하나님은 우리가 내는 돈을 좋아하는 게 아니라 우리의 깨끗한 심령과 우리의 영혼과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온전한 생각을 더 기뻐하시는 줄로 믿습니다. 내가 깨끗한 돈이 생겼을 때 내가 성별한다. 그리고 이것은 헌금할 때 드리겠다 하는 그 마음 자세가 저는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. 하나님의 말씀의 기준을 무시하고 내 생각대로 드리면 안 된다는 거예요. 온 마음과 온 정성을 다하여 나한테 찬송하는 그 찬송을 나는 더 기쁘게 받는다. 어린아이의 기도를, 노인들의 기도를, 형편없는 세상으로 무시당하는 그 사람들의 간구를 나는 더 귀 기울이고 더 듣겠다. 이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. 지금 현재 힘들게 살아도, 지금 현재 가난하게 살아도, 지금 현재 문제 가운데, 질병 가운데, 고난 가운데, 역경 가운데, 힘든 가운데 있더라도 나는 너를 사랑한다. 이게 하나님의 사랑을 이야기합니다.